마테오와 마르코 그리고 루카 복음서, 이렇게 세 개의 복음서를 공관복음서라고 합니다. 공관복음서를 비교해보면 소재는 물론이고 낱말까지도 서로 일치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공관복음서의 공통점과 그리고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코 복음서의 절수는 총 육백육십일 절입니다. 이 중에서 육백여 절이 마테오 복음서에, 그리고 삼백오십여 절이 루카 복음서에 공통으로 수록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가 하면 마르코에는 없지만 마테오와 루카 복음서에 공통으로 수록된 부분이 이백사십여 절에 달하고요. 마테오에만 또는 루카에만 수록된 고유한 이야기나 말씀은 육십여 편 정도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 복음서의 구성도 모두 같은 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 공생활이 진행되는 순서에는 세 복음서가 모두 같다고 하는데요. 예수님의 공생활은 세례자 요한의 출현과 예수님의 세례로 시작해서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 복음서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마르코 복음서는 주로 예수님의 활동상을 기록하고 있고요. 마태와 루카 복음서는 긴 이야기, 즉 담화와 설교 등으로 이루어진 부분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르코 복음서에는 예수님의 탄생 및 유년 시절의 이야기와 족보가 빠져 있고 부활 사화에 대해서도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즉 마르코 복음서는 일종의 예비자 교리서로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하고 있고요. 마테오 복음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자들이 살아가야 할 방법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루카 복음서는 복음을 전하러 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쓰여졌다고 하는데요. 즉 선교사들을 위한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공관 복음서의 내용이 왜 일치하는지 지난 이백여 년 동안 많은 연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표된 여러 가지 가설들 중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진 것이 바로 두 사료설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두 사료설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알아볼까요?
오십 년에서 육십 년경 해외 유다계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말씀 칠십 편을 모아서 예수어록을 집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십 년경에는 또 다른 유다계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행적까지 기록한 역사상 최초의 예수 언행록을 엮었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마르코 복음서입니다. 그리고 팔십 년에서 구십 년경에 이르러 해외 유다계 그리스도인이 마테오 복음서를, 그리고 학식 있는 이방계 그리스도인이 루카 복음서를 엮었습니다. 마테오와 루카는 제각기 예수어록과 마르코 복음서를 구해서 자신의 책에 인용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두 사람이 서로 모르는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두 가지 사료를 이용했다는 데서 바로 두 사료설이라는 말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리고 마테오와 루카는 두 가지 공통 사료 이외에도 제삼의 사료를 이용했다고 하는데요. 마테오의 고유 사료와 루카의 고유 사료는 모두 기록된 것이 아니라 입에서 입으로 구전된 것이라고 합니다.